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전세계 살고 좋은 단독주택 Lithuania 갑니다. Lithuania. Lithuania가 눈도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Lithuania 갑니다. 짜잔. 어쨌든 음, 스타일은 이쁘네요. 스타일은 이쁩니다. 그래서 어디 보면 이 층은 경사 지붕인 거죠. 유럽 가면 이런 집이 많습니다. 그냥 일 층은 벽이고 이 층인데 지붕 속에 지붕 속에 그냥 실을 만드는 거죠. 왜냐하면 최고의 외장재는 뭐다? 지붕이다. 지붕을 공간. 그렇다고 뭐 일 층까지 지붕을 만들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나름대로는 공간 활용도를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따면 되죠. 여기는 테라스가 있고, 테라스가 좋은 건 아닙니다. 근데 이 집의 특징은 뭐냐면 테라스에서 혹시나 비가 새도 밑에는 실이 없다. 없다. 좋다. 그래서 요 삼각형은 처마가 엄청나게 넓습니다. 엄청나게 넓은 거죠. 이, 이, 어, 처마가 넓다는 거는 뭐죠? 요 옆에, 아, 여기 있네. 요거 보시면 되네. 처마가 사실은 여기는 여기만 있는 거죠, 사실. 근데 요 삼각형 부분은 필요 없는 처마 지붕이죠. 심지어는 요 지붕 처마가 이 미터가 넓죠. 이 미터가 넓은 거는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햇볕이 안 든다. 죽어라고 햇볕이 안 든다. 여름에는 시원하지만 겨울에 아무리 태양이 낮아도 이게 이 미터 아래서 햇볕이 안 든다. 안 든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우리가 더운 지방일수록 처마가 길죠. 왜? 햇볕이 안 드는 게 중요한 거니까. 햇볕이 들면 큰일 나죠. 겨울에도, 겨울에도 더운데. 그러니까 처마가 길 수도, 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추운 지방일수록 처마가 적정선으로 약간 짧습니다. 짧습니다. 왜? 햇볕이 지붕을 보호하고 햇볕, 저 빗물이 비를 막아주는 것도 좋지만 햇볕이 짧아서, 처마가 짧아서 햇볕이 실내로 최대한 들어오는 게 중요한 거죠. 우리나라는 덥지 않습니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여름이 길진 않아요. 겨울이, 겨울도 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적정한 처마가 필요해요. 그래서 일 미터 이상을 내면 안 된다. 그래서 요거는 와, 좋은 거 아니에요? 처마가 기니까, 너무 기니까 기둥도 박았죠. 기둥도 박아서 요 공간도 쓰고 얼마나 좋아요. 절대 안 된다. 겨울에 햇볕이 안 들어서 이 집은 춥죠. 춥습니다. 어, 이 집은 이제 리조트 개념의 이제 단지, 단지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는데 어쨌든 그런 휴양의 개념이 있어서 아무래도 여름에 휴양이 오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니까 이거의 장점들도 있지만 우리가 다 따라하시면 절대 안 된다. 여름에 어유 좋죠. 놀러 오기 좋죠.
처마가 기니까 어떻게 된다? 그냥 외장재를 뭘로 한다? 합판으로 했다. 합판이 밋밋하니까 거꾸로 바깥에 우리가 적산목으로 라인을 만들어줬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외장재는 최고로 저렴한 외장재죠. 어떻게 보면 통돌이 집짓기를 외부로 했다. 그건 좋아. 처마가 길어서 내가 그거를 내가 커버할 수 있다. 좋지만 처마가 길기 때문에 벽을 보호하는 건 좋지만 처마가 길어서 뭐가 안 된다? 햇볕이 안 된다. 햇볕이 안 든다. 징크는 다양하게 접는 방식이 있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방식이죠. 이런 거죠. 이 층의 지붕 속에 그냥 공간을 만들어라. 그러면 지붕 따로 만들고 이 층까지 올려도 되죠. 그럼 공간들이 더 많이 있으니까. 내가 일 층은 이십 평이고 이 층은 열 평만 짓겠다. 그러면 지붕 처리하시는 게 낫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평면도 볼게요. 뒤로 들어가죠. 뒤로 들어가면 여기 현관이랑 공간이 있고 방이 사 미터 삼 점 구 미터 방이 있고 여기가 안방 공간이죠. 여기가 호텔 같은 화장실 있고 여기가 드레스룸이 있고 여기로 가면 화장실이, 아, 저, 저, 목욕, 그 샤워하고 변기 세면대하고 여기 휴게실 있고 여기가 어, 핀란드 이제 사우나가 있습니다. 그런 공간이 있고 여기는 여름 별장 같은 테라스가 아주 훌륭하다. 모서리는 라운드로 돌렸군요. 그래서 뭐, 뭐 여기도 라운드고 라운드 공간이 좀 있습니다. 여기는 당연히 L, D, K. 이 모서리 유리에 제일 중요한 게 뭘 놓는다? 거실이 아니다. 거실이 아니라 뭘 놓는다? 다이닝이 중요하다. 다이닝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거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방과 다이닝이 제일 좋은 위치죠. 이건 당연한 겁니다. 또 우리나라는 자꾸 제일 좋은 위치에다 자꾸 거실을 놓잖아요. 거실 놓는 게 중요하지 않다. 제가 봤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주방을 놔라. 어떻게 보면 거실은 그냥 북쪽에 티비 잘 보이는데 놓으시는 게 맞다. 올라오면, 계단 올라오면 통로에 드레스룸이 있다. 그래서 방이 하나 있고 방이 하나 있는데 방마다 화장실이 있는, 어우, 럭셔리. 고 요게 이제 유리벽을 해서 여기는 테라스죠. 테라스에 비가 와도 밑에도 실이 없다. 뭐, 뭐 그렇게까지 하고 싶으면 실을 만들지 말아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내 공간 이렇게 생겼어요. 어우, 멋있네요. 라운드로 슉. 어, 주방 일자 주방 있고 제일 좋은 위치에 주방과 테이블 있고 거실은 그냥 북쪽에다 놔라.
라운드. 그러니까 이 LITHUANIA 휴양지에 있는 어, 메인 집은 아니고요. 뭐 그러니까 이런 디자인이 가능한 거죠. 심지어 여기에 사우나. 어, 이거 좋네요. 뭐 전기식인가 봐요. 이렇게 해가지고 도리에 물을 쫙 던지면 수증기가 나오는 그런, 그런 구조로 나무로 다 마감을 했네요. 계단이 이렇게 쫙, 우와. 콘크리트입니다. 이 집은 목조주택은 아니고 외장재를 어, 저렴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는 태양광 전지판을 올려놨더라고요. 옆에 여기, 여기 있죠. 차고. 차고가 있습니다. 따로. 여기 쑥 들어와서 차를 세우고 태양광 전지판에 전기 충전을 하고, 여기 집집마다 여기 다 있어요. 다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렇게 이렇게 어, 옆에 그 차고 위에 태양광 전지판을 이렇게 여기 집집마다 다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건폐율에 빠진다. 건폐율에 빠집니다. 뭐 이런 건 나쁘지 않아요. 음, 그 화장실도 오, 별장이잖아. 럭셔리하네요. 여기로 들어가면 호텔 같죠. 그래서 여기서 샤워를 한다. 어우, 바닥 패턴도 이쁘네. 여기만 또 따가지고 나무로 헤링본. 이렇게 로스가 많죠. <laughs> 방도 오, 인테리어가 뭐 이쁘네요. 화장실도 오, 세면대에서 바깥에 바닷가를 보는 휴양지니까. 오, 이거 세면대 재밌네. 물이 여기로 새나? 어쨌든 뭐 요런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처마 넓은 집 뭐 이런 거. 근데 이제 처마의 길이가 긴 게 좋은 게 아니다. 장단점이 있다. 디자인점 칠, 편리성, 가성비, 에너지는 so so. 아이디어는 일 점 오였습니다. 그래서 팔, 십 점 만점에 칠 점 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